자, 오늘은 철강주를 볼 건데 제가 철강주를 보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철강주가 근간에 약간의 흐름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할 때는 약간 흐름의 변화를 놓치지 않아야 돼요. 자, 철강 up and down 얘기가 있는데 삼현철강이 올랐고 화인베스틸, 동일철강이 올랐습니다. 이런 철강주들이 올랐는데 왜 올랐을까에 대한 생각을 좀 해봤는데 물론 그 누구도 주식이 떨어지고 올라가는 이유를 맞추지 못해요. 그렇지만 작은 철강주의 섹터, 그러니까 섹터가 더 중요한 거예요. 철강주의 변화가 있다는 얘기는 이렇게 철강주들이 앞으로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 사실 지금 세계적으로 워렌 버핏이 투자한 나라 아시죠? 일본에 많이 투자를 했고 일본이 잃어버린 10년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본으로다가 이제 막대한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분들도 일학개미라고 그래가지고 사실 일본의 ETF라든가 일본 주식에 투자를 많이 하거든요. 중국이 많이 위축이 돼 있었는데 이 중국의 경기도 슬슬 살아나거나 이렇게 될 수 있는 조짐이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런데 중국에서 살아나게 되면 제조업 경기가 제일 많이 빨리 살아나게 되고 이러한 제조업과 관련된 첫 번째 선두주자가 철강이죠. 철강은 일종의 산업의 근간이 돼요. 그죠? 지금 조선업, 조선주들의 흐름이 좋죠. 조선업 흐름이 좋아요. 상당히 잘 올라가고 있어요. 조선주들이. 그리고 조선 기자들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배는 뭘로 만들까요? 배는 당연히 철강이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배의 수주를 많이 받을수록 철강주는 좋아지는 거고 역시나 포스코나 이런 데서 2차 전지에 투자를 많이 하면서 공장을 새로 짓기 때문에 당연히 철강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동차는 안 그럴까요? 전기차 관련주들은 사실은 그 <clears throat> 차량 경량화 관련해서 역시 경량화하는 스틸 관련주들을 관심 있게 보셔야죠. 그래서 이러한 관련주들이 크게 잘 올라가고 있는데 이러한 철강 섹터의 흐름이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이러한 철강 섹터를 오늘 한번 보려고 하는 거고, 물론 이렇다고 그래서 이 섹터가 올라갔을 때 이 종목이 반드시 떨어진다 올라간다 이런 건 없어요. 내가 스스로 공부하고 어느 자리에서 이 주식을 샀을 때 내가 과연 수익을 거둘 수 있는지 이런 판단을 본인 스스로 반드시 꼼꼼하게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몇 가지를 보게 되면 대표적으로 포스코 스틸리온을 볼게요. 자, 포스코 스틸리온은 포스코 그룹주 중에 아직 잘 못 올라간 친구 중에 하나예요. 자, 예를 들면 자, 아주 예전에 포스코 스틸리온을 제가 매수자리를 언제 알려드렸냐면 멤버님한테도 여기서 알려드렸어요. 여기 사실 좀 지겹죠, 이거. 요때가 이제 2월달이고 뛰기 전에가 이제 3월달이니까 한 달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던 거예요. 그랬더니 난리가 났죠. 이날 26% 거의 상한가 근처를 갔다 왔고 며칠 있다 또 날라갔죠. 이날 19%, 이날 상한가, 다음날 또 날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시고서 아무것도 안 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얼마가 나온 거냐면 이때가 35,000원대가 되고 이때가 80,000원대가 되니까 거의 250%의 수익률이 나온 거예요. 대단한 거죠. 1억 쓰면은 뭐 1억 샀으면 두 배면 2억이니까 그죠? 2억 5천, 1억 5천 버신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포스코 그룹주 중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있어요. 이 친구도 이제 그 멤버방에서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포스코 그룹주 중에 딱 두 친구가 지금까지 못 날아가고 있었거든요. 이제 포스코홀딩스나 포스코 엠텍이나 뭐 그 포스코 퓨처엠은 많이 올라갔단 말이죠. 그런데 유일하게 포스코 인터내셔널하고 포스코 스틸리온이 안 올라갔기 때문에 굳이 매수하려면 얘를 매수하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아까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는 섹터의 순환매를 잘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그죠? 그런데 만약에 포스코 그룹주라는 섹터가 있다고 쳐요. 다 뛰었는데 안 뛴 애들이 두 개가 있어. 그럼 여기서 뭐가 일어나게 되냐면 바로 종목의 순환매가 일어나게 돼요. 그런데 종목의 순환매가 일어날 건데 가장 안 뛴 애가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고 또 하나가 포스코 스틸리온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 판단에는 아, 포스코 스틸리온이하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갈 때가 됐는데 왜 안 가지? 그랬더니 날아간 거죠. 그래서 멤버방에서 제가 알려드렸을 때가 포스코 스틸리온을 여기가 중요한 매수 타이밍을 알려드렸고 우리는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어요. 또 하나가 포스코 인터내셔널인데 마찬가지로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포스코 스틸리온이 안 뛴 것처럼 얘도 아직 못 간 자리가 여기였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아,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 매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알려드렸는데 잘 올라가죠. 앞으로 더 올라갈 거예요. 그렇지만 빼버렸죠. 제가 멤버방에서. 왜냐면 우리는 주식을 사더라도 싸게 사야 되는 거예요. 이런 데밖에 없어요. 살 때가. 이미 뛰었으면 놓친 거예요. 나 여기를 가든 여기를 가든 간에 우리가 첫 번째로 주식을 매수할 자리는 다 놓치고 있는 거죠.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사셨다면 다행인 거고 또 매수했다면 또 팔 이유는 없어요. 대신에 신규로 들어가기엔 자리가 높다는 거죠. 그런데 포스코스틸리온은 제가 항상 알려드렸지만 월봉에서 고점에서 매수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데 사면 안 되겠죠. 제가 얘기한 자리는 여기예요. 그죠? 그런데 다시 기회를 주고 있죠. 자, 보시게 되면 우리가 첫 번째로 매수해야 될 자리는 여기였었어요. 그러면 2배 이상을 먹었겠죠. 그런데 가만히 기다렸더니 자기가 알아서 가격 조정이 들어왔죠. 우리 이걸 가격 조정이라고 그래요. 그래놓고 기간 조정이 들어왔죠. 그래놓고 이격이 3개가 보이는 정배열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21선을 타게 되면 지금부터 얘를 따라잡기는 힘들어요. 물릴 수도 있어요. 그죠? 주식 언제든지 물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물렸을 때 어디까지 밀리냐면 이런 데까지 밀릴 거예요. 즉 45,000원에 샀는데 밀렸다. 그러면 35,000원까지 떨어집니다. 주당 10,000원이 떨어지는 거일 때 적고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포스코 스틸리온이라는 회사가 엄청 튼튼한 회사예요. 재무가 굉장히 튼튼하고 안정성이 있죠. 상장 폐지 당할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죠. 그러면 내가 이 회사를 믿고 투자한다면 떨어지면 무서워하지 말고 그냥 꾸준히 사시면 돼요. 그래놓고 6개월 1년만 기다리면 가는 거죠. 보통 주식을 처음 시작하거나 긴 한목을 갖지 못하시는 분들이 주식을 사서 어떻게 6개월이나 기다려요? 주식을 사서 어떻게 1년이나 기다려? 그런데 6개월, 1년을 기다렸을 때 수익률은 그냥 20%, 30%가 아니에요. 거의 80%, 100%를 먹거든요. 과연 주식을 해서 1년에 80%, 100% 따박따박 먹는 사람이 많을 것 같죠? 그렇게 많이 없어요. 대표적으로 우리 나진산업이 있죠. 이 친구가 1년이 걸렸어요. 자, 1년 만에 얼마를 갔냐면 2, 3천 원 하던 주식이 6천 원, 7천 원을 갔어요. 이 수익이 단타한다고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막 월봉 고점에 쫓아가서 물려가지고 엄청 고생하고, 예를 들면 많으신 분들이 저도 예전에 그랬었는데 내가 어떤 고점에 물렸어. 나는 마이너스 50%가 나면 1년도 버티고 2년도 버텨요. 그런데 엄청나게 좋은 주식을 사가지고 1년도 못 버티고 얘가 10% 뛰자마자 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포스코스틸리온이 제 눈에는 좀 좋아 보이니까 20개월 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이런 데서 물렸다고 이거 조금 올라가자마자 팔면 안 된다는 거죠. 긴 안목을 갖고 6개월 1년 이상 들고 가서 내가 얘를 가지고 아무리 못 먹어도 80% 100%를 먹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돼요. 왔다 갔다 하고 이거 샀다 저거 샀다 이거 팔았다 저거 팔았다 하면 증권사에 수수료만 굉장히 많이 주게 되고 결국은 내 계좌가 자꾸 줄어들게 되죠. 특히 막 신용 쓰고 미수 쓰고 단타하고 막 물론 이제 단타를 잘 하시는 분들이나 스캘퍼를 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우리나라에 0.5% 안쪽이고 굉장히 독보적으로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센스가 좀 남다르신 분들인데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지 않죠. 저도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 채널은 스윙 채널인데 그냥 굉장히 좋은 기업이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다. 내가 생각하는 아주 좋은 기업이 저평가돼 있거나 정말로 앞으로 할 일이 많은 회사가 지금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는데 재무구조가 튼튼해. 상장폐지 당할 일이 없어. 그러면 이러한 친구들을 가지고 꾸준히 모아나가는 거죠. 그럼 당연히 흐름을 좋아지게 되고 나중에 포스코 그룹주가 굉장히 좋아지게 될 때 같이 따라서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포스코 스틸리온이 막 오늘 날아간다거나 뛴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관심 갖고 보려면 이러한 친구들 위주로 보는 게 굉장히 좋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KG스틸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제 굉장히 좋았었는데 우리가 이제 KG스틸부터가 여기였거든요. 사실은 이때 거래량 말고 우리는 거래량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서점에서 주식 공부하려면 딴 건 몰라도 거래량에 관련된 책 한 권 읽으시라고 그랬죠. 제일 중요해요. 월봉 바닥권에 대량 거래가 터지고 뺑글 돌아갈 땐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케이스를 잘 보시고 계시라고 그랬는데 어디까지 가냐면 그냥 날아갔습니다. 날아갔어요. 날아간 건 좋은데 너무 많이 갔죠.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조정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조정이 들어왔다 다시 한번 뺑글 돌아갈 때 이때 20분 뒤 올라탔죠. 그러니까 5일선이 20일선 올라탄 거에 뭐가 생겼을까요? 드디어 정배열의 시작이 돼버렸죠. 월봉에서 위치가 높질 않고 주봉에서 위치도 낮아요.
주식에서 5주선을 회복시켜준다는 건 추세 전환과 턴으로 봐요. 이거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지수도 마찬가지로 주봉에서 코스닥 지수가 최초에 처음에 5주선을 돌파해 줄 때, 이렇게 딱 돌파해 줄 때는 추세 전환과 턴으로 봅니다. 그런데 항상 20주선에 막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도 방송할 때 어차피 20선 못 뚫어주면 대세 상승이 안 나옵니다 그랬는데 정확하게 언제 뚫어졌냐면 1월 달에 우리나라 시장이 왜 1월 달부터 왜 좋아졌냐면 1월 달에 비로소 20선 뚫어줌으로 인해서 대세 상승이 시작된 거예요. 이때부터 주식을 많이 사야죠. 쫙 올라갔죠. 그러면서 2차 전지에 투자하신 분들이라든가 뭐 전기차를 미리미리 사놓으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좋은 수익을 거뒀었고 우리 멤버님도 당연히 그랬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이러한 그 철강주들이 <coughs> 드디어 전체적으로 보면 포스코스틸리온 같은 경우 예전에 5선이 올려놨고, 그죠? K스틸도 5주선이 올려놨죠. 그러니까 스틸주들의 변화가 생긴 거예요. 자, 부국철강을 제가 얘기한 자리가 언제냐면 여기에요. 그때 철강주 찍을 때 이게 한 제 영상에 있어요. 제가 한 달 전인가? 한 달 전부터 철강주를 관심 갖고 보시라고 그랬는데 부국철강이 240을 돌파한 이 공간이 제일 좋다고 그랬죠. 사실 지금 좀 올라가서 그런 게 아니라 얘네들은 이게 중요한 거죠. 거래량 잘 들어와 있죠. 그죠? 이래놓고 마지막에 카운터펀치 거래량이 또 들어왔죠. 얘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무조건 관심 가져야 되는 거고, 뭐 크게 올라간 건 아니지만 꾸준히 우상향의 기조를 유지하고 있죠. 이때 우리가 부국철강을 관심 가질 때 이때 위치가 어디였냐면 월봉에서 바닥이에요. 여기 다중바닥. 그러니까 외바닥이 아니죠. 주식 외바닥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막 우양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매집이 있고 상승이 있고 하락이 있는데 여기서 외바닥인 친구들은 아직 기간 조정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외바닥인 친구들이 다시 올라갔다 해도 떨어져요. 그래서 월봉에서 다중바닥을 형성하게 돼요. 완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이게 공고히 다져지면 다져질수록 누군가가 바닥권에서 매수하는 거죠. HLB가 2만 5, 6천원대에서 안 밀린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누군가는 매수해 주는 거예요. 즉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크면 당연히 주식 올라가는 거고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크면 주식은 떨어져요. 즉 매수와 매도의 힘의 균형이 생기니까 누가 매도하면 누가 매수하고 누가 매도하면 누가 매수하고 그러니까 바닥이라는 게 생기게 되고 결정적으로 다중바닥이라는 게 생기게 되죠. 부국철강은 이러한 다중바닥을 굉장히 잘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놓고 5개선 위에 있죠. 주봉에서 보게 돼도 중기적으로 추세가 턴해져 있고 수급주선 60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추세가 강해지고 좋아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세 친구만 그리냐? <laughs> 그렇잖아요. 문배철강도 그냥 날아갔죠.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날아간 게 앞에 날아간 이력이 있고, 그죠? 삼현철강이 날아갔죠. 이렇게 쫙 날아갔습니다. 중요한 건 뭔 얘기냐면 이런 철강주들이 지금 흐름이 좋아지고 있다. 자, 금방 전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섹터를 먼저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물론 철강주 중에 대장주나 이런 건 따로 있겠죠. 그런 친구들을 잘 찾아서 수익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정적으로 섹터가 먼저 살아나야 돼요. 즉 아까 알려드렸듯이 2차전지 섹터가 살아나게 되면 2차전지 안에 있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잘 올라가요. 그죠? 또 하나가 반도체 섹터가 살아나기 시작하면, 물론 삼성전자가 시총의 대장주긴 한데 반도체 섹터가 살아나게 되면 이 반도체를 구성하고 있는 대부분의 소형주들도 잘 살아나는 거예요. 그럼 중소형주를 잘 투자해놨을 때 이 섹터가 살아나게 되면 결국 내 계좌도 같이 살아나겠죠. 이러한 부분들을 꼭 명심하시고 우리가 철강주는 조금 관심 갖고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자, 물 한 잔 먹고 HLB 얘기 좀 해볼게요.